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잠실점 레노마 매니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상품은요, 가을철, 겨울철까지 입을 수 있는 아우터 6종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상품 하나하나씩 보시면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키 점퍼예요. 기본색이고요. 목폴라, 청바지, 어디에나 코디하기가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요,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내피가 달려있어요. 내피를 붙이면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고, 내피를 떼면은 간절기, 봄에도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두 번째, 네이비 점퍼예요. 네이비는 기본 컬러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까이서 보시면 내피가 달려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해요. 컬러만 다르고 스타일이랑 디자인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그레이 점퍼. 아, 나는 너무 짙은 컬러가 싫어. 좀 밝게 입을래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 상품입니다. 좀 더 이미지가 부드러워질 수도 있고요. 캐주얼해 보이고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잠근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보고요. 그 다음 내피. 마찬가지로 내피가 있어서 탈부착 가능한 상품입니다. 자, 네 번째 그레이 자켓입니다. 보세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스티치, 투짜임, 거기에 원단도 수입 원단, 안감은 와누라 제품이라 너무 얇지 않아 초겨울까지 입기 아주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이죠, 그레이는. 자, 다섯 번째 dark gray. Dark gray 자켓인데요. 이건 먼저 한번 디테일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죠. 디테일, 스티치, 소매. 결코 저렴해 보이지 않고 아주 비싸게 보이는 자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짙은 컬러라서 남성분들 아주 좋아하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라인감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인 라인감. 맵시 있을 정도의 라인만 들어갔기 때문에 딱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건 제가 좀 야심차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렌지 베이지 자켓. 자, 나는 평범한 건 싫어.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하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 상품입니다. 우리 남성분들 매일 짙은 컬러만 입잖아요. 조금 더 밝게 포인트, 멋쟁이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6가지 아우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가을, 겨울 레노마 아우터와 함께 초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